빨리 상황 설명 좀 해줘, 영상에.
삼백삼십구만 이천 원인데 여기에 우리가 페소가 좀 남았어요.
아, 지금 일단 그, 그 앞에 내용은 다 생략하고
동전까지 하면은 이천백이라고 하면 제 계산으로는 우리 좀 남은 거거든요.
언니랑 오게 됐고, 지금 여기가 놀랍게도 해운대구 오션뷰입니다.
오, 네. 계산이 또 다를 수. 오, 심지어 그것도 좀 남았어. 이거는 어제 오늘 영수증 받은.
콩콩팡팡 보고 있고, 얼굴이 쓰레기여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보시는 여러분.
아,
어, 나도 저 키링 갖고 싶은데.
무슨 키링인데?
감자 키링.
아, 나도 저거 예약한 거 아닌데?
하나, 둘, 셋.
그니까 언니 근데 비싸던데? 만 오천 원?
어, 누구 거 사고 싶은데?
도경수 거.
나도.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안 찢어져.
안녕하세요.
응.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 오늘 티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맞춘 게 아니라 어떻게 된 건지
세트예요. <laughs> 짜잔.
후레쉬인가 봐요.
모르겠지만 언니 일본에 샀어요?
이건 난 도쿄, 얜 홋카이도.
뭐 하는 하는? 아니, 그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됐답니다.
뭐 하는 건지? 뭐 조금 조금 고풍스럽지만 traditional하게.
와, 얼굴이 진짜.
근데 나도 쌩얼이라니까.
와, 이거 뭐 초등학교 때 아트에서 반장 선거 때 쓴 이후로 처음 써봐. 이렇게. 아니, 왜냐면 이제 같이 봐야
전지잖아요, 전지 이게.
내일 Get Ready With Me도 보여드릴게요.
되니까. 같이 봐야 되니까.
아, 진짜?
그거를 이제
그, 그,
화장품도 다 갖고 왔기 때문에.
회사 임원진들과 이제 우리가 아니면 보내주는 거니까.
그러면 너가 Get Ready with Me 찍어서 너가 편집해서 줘.
그러니까 오늘이 바로 그 여행의 대미를 장식하는 그런 날인 거예요.
편집할 줄 알잖아.
아, 여기를 걷는 거예요?
난 몰라.
오늘의 야식.
호텔 물로 끓인 불닭이랑 양조장 사장님이 미쳤어요. 랑 케이지비.
그 다음에 케이지비.
냉장고에 두쫀쿠도 있습니다. 나중에 기대해주세요. 언니 잘했다.
잘했지?
응.
인상 깊었던 체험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아, 열기구.
음, 음.
아, 열, 아, 열, 이거는 진짜 새로운 체험.
이거는 쓰긴 써야 돼.
굉장히 정수.
형이랑 저.
아니, 도경수 자기 휴양지를 안
오늘 좀 맵다.
응.
봤다고 그러더니 이거 보세요.
얘 그거네.
난 지금 언니랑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이때 흰이네. 아, 무슨 흰녀예요.
우리 일본 가서도 같은 방 안 썼는데.
어, 이거 뭐.
내 말이.
왜 그러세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때 참 잘 다녔다.
무지개야, 무지개, 무지개. 아, 그러네.
응.
왜냐면 막 취준하고 이러면
이것도 좋았었는데.
좋았죠. 그지?
못 가지.
아홉 가지나 적었어요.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자, 그러면 이거를
좀 추려야 돼.
학교 다녀.
맞아.
근데 이것저것 진짜 많이 했네.
솔직히 우리가 쇼핑만 안 했어도 그냥 공짜로 갔다 올 수 있었을 듯.
일단 이건 빼시죠. 안 그래요? 하는 거 운영을 하고 인테리어를 어떻게 하고 이런 거.
아, 오늘 왜 이리 맵노?
오늘 매워. 내가 이거 다 먹어도 돼요?
주인님이 예민함.
두쫀쿠 들고 와야겠다.
응, 두쫀쿠 자랑,
아쉬운 점이
너무 예민하게 이쪽으로 보니까.
자랑해요, 우리. 아, 오늘 진짜 매워.
어쩔 수 없어.
까이고.
주인님을 깔고 약간 주인님의 하대.
지에스 이십오에서 산 두바이, 어, 두쫀쿠.
두쫀쿠.
다소
짜잔.
스트레스가 스트레스,
새똥구리.
근데 모양이 왜 이래?
스트레스 지수 상승.
진짜 왜 이래? 음!
괜찮아?
아, 그냥 다 붙이고 이렇게 쓰자. 그래, 좋아요.
난 진짜
어떤데?
처음 맛보는 맛이야.
이게 뭐야? 이게 세비체인가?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
그래서 이거 세비체야?
맛있어. 먹어봐요.
근데 이거 회사에서 이렇게 이거 그냥 초등학생들 발표할 때 그냥 파워포인트로 하죠, 요즘.
괜찮지 않아요?
네.
크빌에서 먹은 게 더 맛있어.
아, 아까 근데 시청자들이 아, 너무 편하시.
난 못 가잖아, 크빌.
저렇게 좋은 장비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편하시다.
아니, 크비를 월화수 중에 하루 가려고 했는데 월화수를 안 한대요.
그리고 약간 그 레이저 포인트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네. 그럼 누가 저런 요즘에 지팡이로 해.
이거 억까 아니야? 세상이 나를.
너무 컨디션 좋다.
이거는 그럼 맛있는 축에 못 끼는 거예요.
어, 그 너무 두꺼워, 초코가. 이게 원래 찹쌀처럼 말랑해야 돼. 그리고 카다이프 면이 좀 더 바삭바삭하게 씹혀야 돼.
아니, 그 그림자로 해야 돼.
최악이에요?
아니!
최악은 아니야.
아니, 최악은 아니고 그냥 편의점이다.
아, 그림자가 아니고. 진짜 오랜만이다.
하이디라오 먹고 하이디라오 생각난 적 있다 없다?
생각나다 했어.
<laughs> 근데
그 탕도 맛있는데 그 소스가 맛있어.
아, 근데 소스는 생각났어.
응.
너 나연 소스 맛있었어.
아니, 아니, 이거 잘못 샀어, 이거.
응, 응. 나연 소스 궁금하신 분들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디엠을 부탁드려요.
근데 글씨는 형 다 가리긴 가려, 가려야 되는데. 근데 그림으로 해? 아니, 이거를 글씨를 형.
댓글에 소스라고 써주세요. 각자 디엠 갑니다.
글씨를 친절하게 내가 랑, 이거, 이거, 이것도.
그러면 사람들 에이아이로 자동으로 시키던데 니 하나하나 수작업할 거지.
아니, 니오, 니오를 여기에 붙여달라니까 왜 여기에 붙여?
근데 자동인 것처럼.
아니, 그게 안 된다고.
팔로우하고 댓글 쓰셔야 데-, 그거 갑니다. 아니면 안 가요, 그거.
나 뚜껑 뚜껑이 지금 여기 있어요.
수동이기 때문에.
Good morning. 짠. 바다뷰.
언니를 보는 나. 성희 언니가 누구예요?
문화회관에서 만난 언니.
어, 나도 만날래.
그래?
<laughs>
<laughs>
성희 언니도 좀 찍어주지.
근데 내 유튜브에 나오는 사람 니밖에 없어.
난 나오고 싶은데. 아, 언니 카페에서 편집하고 있으니까 진짜 유튜버 같아.
편집 아니고 블로그 보고 있는 건데.
<laughs> 헐. 언니 너무 아쉬움. 영상이 길이가,
야, 그거 편집도 오래 걸렸어.
길이가 아쉽다.
<laughs> 맛있겠다.
냄새. 러브. 사랑.
귀여워.
죽은 것 같은데.
어? 어?
사망한 것 같은데. 어때요?
귀여워.
음.
너무 맛있다.
미쳤다. 이게 다 같은 마라탕집이 아니라니까.
국물 너무 오랜만이야.
음.
울겠어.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으악! 찜새우.
진짜 맛있는 거. 이 집에서 제일 맛있는 거.
음.
음.
맛있지?
어, 안 먹으면 후회할 뻔.
응.
쫀득. <laughs> 얼마나 쫀득할지. <laughs>
우와, 우와, 쫀득해.
이거 맞아요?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언니, 이거 맞아요. <laughs> 이거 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되게 바삭해.
아니, 왕. 어때요?
음.
달라요?
음.
달라, 달라?
음. 맛있어.
진짜?
음. 어제랑 너무 달라.
짜란.
내가 먹어보겠어.
카다이프 엄청 많이 들어있고, 여기 이게 엄청 얇고,
마시멜로.
이만큼 들어가요. <laughs>
진짜 맛있다.
제고.
우리, 우리 진짜 운 좋다. 응. 진짜 다 두쫀쿠 먹으러 오셨네.
우리 운 좋다.
근데 한 개면 충분한 것 같아.
와, 이거 여러 개 못 먹겠는데.
너무 달아.
두 개 먹는 것도 대단한 것 같아.
샤갈, 저 했어요. 망했어요. 채널 주인 뺏겼어요. 카메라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얼택인가?
영상에 다 넣는디. 아, 진짜?
괜찮아. 뭐 어때? 언니가 알아서 예쁜 장면만 넣어주겠지.
지금은 어떤? 전화해가지고 도파민 도는 썰 좀 풀어줄 거야. 뭐 기분 안 좋았어 뭐?
진짜 어이가 없다.
도파민 도는 썰 좀 풀어줄 거야.
아, 진짜 어이가 없다.
그렇게 되는 거 그게 그 말이 아니라 그 당연히 그 사람이 안 받, 안 받을 순 없고 이러지 마세요. 근데 이미 그 사람이 그거를 준비했을 정도까지 상황이 이미 그 전에 아니 봐봐 계속 굉장히 뭔가 있었었고 그래서 얘가 싫다고 했다.
전에 먹었던 거. 그냥 헤어져.
이래저래 뭔가 엮인 게 있었다 얘가.
아, 맛있다.
근데 얘가 확실하게 얘기를 했고 난 솔직히 그 자리 자체를 나보다
그러니까 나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건 난 진짜 것 같아.
왜냐면 아 그렇겠지.
어, 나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니네 술 좋아 걔 술 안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난 안 좋은데 근데 맨날 궁금해 같이 술 먹는 많이 안 먹어가지고 짜증낸다 이가.
내가 할 일을 모두가 해주고 있어. 좋아, 좋아.
근데 술자리에 그렇게 간 거야? 그래! 내가 그래서 계속 짜증난다고 했다. 이해가 안 간다.
유튜브를 만들어.
왜 그 애들이랑 왜
그니까.
야, 세상 좀 그런 생각 들더라. 아니, 그냥 오히려 나는 안 좋았다. 그냥 서운했던 생각.
나 근데 내 후에 할 게 없다라는 그게 더.
근데 우리 많이 마셨어. 우리 거의 다섯 병, 일곱 병인데 나 진짜 안 마셨거든.
일곱 병째.
그러면 너네 두 병 이미 넘은 거야.
아니, 이거 어차피 십삼 도밖에 안 돼.
그래도.
언제든지 and I hit me, hit me up, hit me, hit me up now. Oh, my soul, delight. Show me right now, show me right now. Ooh, super, supersonic, supersonic, ah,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Ah, my soul, show me right now, show me how supersonic.
Call me, tell me, hold me. 아니라고 hold me, tell me, hold me. 돌아와줘, 와줘, 와줘.